깨달음. 예. 예배를, 예배에다가 예배를 더해서 더 좋은 예배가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예배에서 예배를 빼면 새로운 예배가 존재적 예배로 바뀐다.
음.
아, 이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형식을 더 더하고 더해서 정말 좋은 형식의 예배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형식적인 예배를 빼고 빼고 빼니까 존재적 예배로 변환이 되더라. 이 이야기거든요.
아멘. <clears throat>
예. 이거 빼는 게 힘든 거거든요. 빼는 게. 예.
그렇지.
그러니까 빼면은 아무것도 없어진다고 생각하잖아요. 죽음 이후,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 잃어버리는 거 그게 진짜 힘든 거다 그거.
그렇죠. 잃어버리는 것 자체가, 어, 그러니까 예배, 이렇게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예배를 다 빼버린다. 그러면은 사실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예배를 못 드리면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구십구 세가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지는데 그 다음에 새로운 예배가 올 거라고 하는 믿음도 없잖아요. 새로운 예배가, 우리가 예배에서 예배를 빼버리면 새로운 예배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예배가, 부활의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랬더라고요. 기도, 기도도 마찬가지고 기도에서 기도를 빼는 거. 우리 기도에서 기도를 더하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기도에다가 기도를 더하고 다시 또 기도를 더하고 기도의 고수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어, 새로운 기도라고 하는 기도에서 기도를 빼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도를 없애버린 거예요. 기도를 없앴는데 뭐가 나오냐면 새로운 기도가, 존재적 기도가 나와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그 십자가 자체가 뺄셈이다. 저번에 우리 그, 그 김해 창, 김해 남산교회 그 이성범 목사님 그 갔을 때 그 이성범 목사님 모이는 그 목회자 모임 이름이 나무였잖아요. 나무. 내가 없다. 근데 그 모임 갔을 때 제일 먼저 했던 첫 번째 말이 뭐냐면 십자가는 뺄셈이다. 십자가는 뺄셈이다. 이렇게 딱 한마디로 문장으로 십자가는 뺄셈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빼는 걸 뭘 빼느냐면 어, 선, 선한 거, 경건한 거, 옳은 것, 이걸 빼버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될 거다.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거다. 우리의 노력으로 뭔가 할 수 있다. 이걸 빼버린다는 거예요.
음.
이게, 이게 빠지는 것 자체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노력하는 거나 뭐 액션이나 행동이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면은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완전히 몸에서 사실은 정자를 다 빼버리는, 정자를 다 빼버리는데 아이가 태어났다. 어. 정자에 정자를 더해가지고 아이가 태어나는 게 아니고 정자에 정자를 빼버리니까 새로운 아이가 태어났다. 이야기죠.
아브라함 정자를 다 뺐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어, 역설 중에 역설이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루터의 신학이 이제 역설 패러독스 신학인데 십자가의 신학은 역설의 신학이다. 예, 빼는 걸 통해서 새로운 것이 나온다. 그래서 이거 아까 혈액투석 이야기했는데 내 피를 내 몸에 있는 내 생명의 피, 이게 다 선악의 피잖아요. 옳음의 피고, 이 선악의 피를 뽑으니까 내 안에서 예수의 피가 돌게 되더라. 어, 생명의 피가 돌게 되더라. 이것이, 이것이 날마다 새로운 길이 아닌가. 아, 저도 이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예, 우리가 예배당에서 모이는 예배를 못 하잖아요. 예, 못 하고, 뭐 한 주만 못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오는 주도 못 할 거고, 어, 계속 아마 삼, 사 주 빼고 빼고 뺄 거예요. 그러면은 그 빼는 것을 나쁜 것이 아니, 아니라 그 뺨을 통해서 새로운 것이 대체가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것. 그것이 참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주를 믿는 모든 자들 구원을 얻으며 생수의 강이 흘러 성령을 받으리. 그가 나를 인도하시며 그가 나를 도우시리니 내 가는 길 멀고 험해도.
날 놓지 않네. 언제나 나를 도우시는 주님, 늘 내게 힘 주시는 주님, 강함 되시고 능력이 되신 나를 통하여 일하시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그 생명 내 안에 흐르네. 주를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그 생명 강같이 흐르네. 그가 나를 인도하시며 그가 나를 도우시리니 내 가는 길 멀고 험해도 날 놓지 않네. 언제나 나를 도우시는 주님, 늘 내게 힘 주시는 주님, 강함 되시고 능력이 되신 나를 통하여 일하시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그 생명 내 안에 흐르네. 주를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그 생명 강같이 흐르네. 그 생명 강같이 흐르네.